안녕하세요. 전자입찰교육원입니다. 공사에 단독으로 입찰 참여를 할 수도 있지만 업체의 실적이 부족하거나 업체가 가지고 있지 않는 면허가 필요한 경우 다른 업체와 함께 들어가는 경우도 많죠. 이것을 공동도급이라고 부르는데요. 오늘은 이 공동도급에 대해서 함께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공동도급이란 어떤 특정한 공사에 대해 두 개 이상의 업체가 일정 비율에 따라 공동으로 입찰에 참여하는 것을 말합니다. 공동도급은 방식에 따라서 몇 가지로 나뉘는데요. 공동이행 방식, 분담이행 방식, 공동이행과 분담이행이 같이 이루어지는 방식, 그리고 지역의무 공동도급이 있습니다. 공동이행은 같은 업종을 가진 두 개 이상의 업체가 시공 비율을 나누어서 공동으로 참여하는 방식입니다. 같은 업종을 가진 두 개 이상의 업체가 참여하는 만큼 우리 업체의 실적이 부족할 때 다른 업체 실적으로 부족한 부분을 보완할 수 있습니다. 공고에서 필요한 실적이 사억이라고 했을 때 만약 우리 업체 실적이 모자란다면 상대 업체와 시공 비율을 조정하여 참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만 실적이 충족되는 경우에는 굳이 공동이행을 하지 않고 단독 참여가 가능하므로 공동이행은 주로 지역의무 공동도급 시 이루어집니다. 이 지역의무 공동도급은 뒤에서 다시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분담이행인데요. 분담이행은 공동이행과 반대로 서로 다른 업종을 가진 업체들이 면허를 보완하기 위해 함께 참여하는 것을 말합니다. 분담이행 방식은 공고에 이렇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해당 공고는 종목이 상하수도와 금속 구조물, 창호, 온실로 나온 공고입니다. 즉, 두 업체가 면허 보완을 위해 공동으로 참여를 하는 것입니다. 이때 상하수도 설비 공사업과 금속 구조물, 창호, 온실 공사업에 필요한 실적이 각각 이억 오천만 원, 일억 오천만 원이라고 해볼까요? A업체의 실적이 삼억, B업체의 실적이 일억이라고 가정했을 때 A업체는 필요 실적 이상이기 때문에 시공경험평가에서 만점을 받을 수 있고 B업체는 필요 실적 미만이기 때문에 점수가 부족하게 됩니다. 이렇게 각각 산출된 점수에 출자 비율을 곱하여 합산하기 때문에 한 업체의 시공경험평가 점수가 모자랄 시 다른 업체가 보완을 해줄 수 없습니다. 즉, 서로의 실적으로 보완이 안 되기 때문에 만약 점수가 부족하다면 입찰 가격 점수를 조정해야 하는 것이죠. 앞서 설명한 공동이행과 분담이행을 합친 방식도 있습니다. 공동이행 플러스 분담이행은 하나의 공고에 복수공정의 면허가 있어서 주 공종에는 공동이행 방식을, 부공종에는 분담이행 방식을 적용하여 입찰에 참여하는 것을 말합니다. 공고를 보시면 필요시 공동이행 방식, 분담이행 방식 또는 혼합 방식이 가능하다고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주공종이 전기이고 부공종이 전문 소방이라고 할 때 주공종인 전기를 A업체와 B업체가 공동이행으로 들어가고 부공종인 전문 소방을 전문 소방 면허를 가진 C가 분담이행으로 들어갑니다.
이때 A업체와 B업체는 같은 면허이므로 실적 보완이 가능합니다. C업체는 A, B와 다른 면허이기 때문에 실적 보완이 안 되므로 필요 실적을 만족해야 적격심사 시공경험평가 시 문제가 없겠죠? 마지막으로 지역의무 공동도급이란 타 지역 업체가 입찰에 참여할 경우 당해 공사 현장의 특별시, 광역시, 도에 본사를 둔 지역업체가 공동수급체의 구성원으로 반드시 참가하고 지역업체의 참여 비율이 충족된 경우에 입찰 및 낙찰 자격을 부여하는 제도입니다. 우리 업체는 대전에 있는데 지역 제한이 서울인 지역의무 공동도급 공고에 참여를 하고자 한다면 서울에 있는 업체와 함께 참여해야겠죠. 그래서 앞서 공동이행은 지역의무 공동도급에서 많이 이루어진다고 설명한 것입니다. 우리 업체가 공고에서 요구하는 실적을 단독으로 충족했다고 하더라도 해당 지역에 본사를 두지 않았다면 혼자 참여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앞서 설명한 것과 같이 일반적으로 공동도급 적격심사 시공경험은 대표사 실적 곱하기 시공 비율 더하기 구성사 실적 곱하기 시공 비율로 계산합니다. 이때 같은 면허라면 한 업체의 부족한 실적을 다른 업체가 보완 가능하고 다른 면허라면 보완이 불가능한 것이고요. 그렇다면 나머지 경영상태는 어떻게 평가할까요? 경영상태는 대표사와 구성사 각각의 경영상태 점수에 정해진 시공 비율을 곱한 값을 합산하여 평가합니다. 공동이행이든 분담이행이든 경영상태 점수는 상호 보완이 불가능하므로 한 업체의 경영상태 점수가 부족하면 합산한 점수도 부족하게 됩니다. 이때에는 입찰가격 점수로 보완을 하여서 투찰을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혹시 영상 시청 중 공고에 항상 등장하는 단어 눈치채셨나요? 바로 공동수급협정서입니다. 공동도급 시 업체는 대표사와 구성사로 나뉘는데 지분율이 높은 업체가 대표사가 됩니다. 이때 대표사는 공동수급협정서를 작성하고 구성사가 그것을 승인한 후에 승인된 협정서를 기간 안에 제출해야 합니다.
협정 버튼이 붙은 공고들이 공동도급 가능한 공고들입니다. 우리 업체가 대표사라면 협정 버튼을 클릭하여 공동수급 협정서를 작성하면 되고, 구성사라면 공사, 투찰 관리, 공동수급 협정서 순서대로 들어간 뒤 해당 공고를 클릭하여 승인하면 됩니다. 이 공동수급 협정서는 기간 안에 꼭 제출하셔야 합니다. 공동도급이 가능한 공고들은 버튼으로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해당 공고에 함께 참여할 업체들은 어떻게 구해야 할까요? 내가 알고 있는 업체들이 있어서 직접 구한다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사이트를 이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아이건설넷, 전기넷, 그리고 오케이이엠에스에서 공동도급 업체를 찾으실 수 있습니다. 아이건설넷, 전기넷은 커뮤니티 공동도급 게시판에서, 오케이이엠에스 공동도급 만남의 광장 게시판에서 공동도급 공고 및 참여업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오케이이엠에스에는 공동도급 공고를 클릭했을 때 우리 업체가 공고에 참여할 수 있는지를 판단해주는 스마트 코칭이 있어 입찰 참가자들이 입찰 업무를 더욱 편리하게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공동도급에 대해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협정은 입찰에 있어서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어떤 방식으로 공고에 나왔는지, 필요 실적을 계산했을 시 우리 업체가 참여할 수 있는지를 판단하는 것은 필수입니다. 또한 공동으로 참여할 업체를 찾아 협정서를 제출하는 것도 꼭 기억해야 할 내용입니다. 전자입찰교육원의 적격심사에 의해서는 보다 더 자세하게 공동도급 적격심사에 대해 다루고 있으니 적격심사 교육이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교육수강 추천드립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낙찰 파이팅!